안녕하세요. 50대 관계의 품격, 오늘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은 조금 민감하지만 누구나 겪는 이야기, 바로 부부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사실 이 주제를 꺼내면서도 마음 한켠이 찡했어요. 왜냐하면 이건 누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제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. 1. 사랑으로 시작했지만 다른 삶에서 온 두 사람. 부부는 어떻게 시작되죠? 사랑이죠. 누군가의 따뜻한 말, 배려, 설렘, 그래서 이 사람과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결심했죠. 하지만 사랑만으로는 함께 살아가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 않더라고요. 20년 혹은 30년 이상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두 사람이 하나의 삶을 공유하는 일, 생각보다 쉽지 않죠. 예를 들어볼게요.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에요. 조용히 창밖을 보며 여유롭게. 그런데 제 남편은요? 일어나자마자 TV를 켜고 뉴스를 크게 틀어놔요. 그 소리에 깜짝 놀라 하루가 시작되죠. 처음엔 왜 저렇게 시끄럽게 시작하지? 짜증이 났어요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건 그 사람의 익숙함이었더라고요. 자라온 집에서는 아버지가 항상 아침 뉴스를 보셨대요. 그게 그에겐 정상적인 아침이었던 거죠. 2. 먹는 것, 씻는 것, 정리 습관까지 다른 우리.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? 저는 밥은 꼭 따뜻하게 먹어야 하고 반찬은 3가지 이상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제 남편은 냉장고에 있는 걸 대충 꺼내서 먹는 스타일이에요. 배만 부르면 되지라고 하죠. 처음엔 그게 서운했어요. 내가 준비한 식탁이 그리 중요하지 않은가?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씻는 습관도 달라요. 저는 외출했다 들어오면 무조건 샤워부터 해요. 그런데 남편은 좀 이따 씻을게 하고 몇 시간을 그냥 보내요. 그걸 볼 때마다 속에서 뭔가 올라오죠. 왜 지금 안 씻는 거야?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이면 어느새 싸움이 되죠. 왜 그걸 그렇게 해? 그건 내 생각이지. 서로를 이해하기보단 틀렸다고 판단하게 되는 거예요. 3. 다름을 틀림으로 받아들이지 않기.
그런데요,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우리가 다르게 자란 건 그냥 당연한 일 아닌가? 그 사람은 그 사람의 부모님 밑에서 그 집의 방식대로 30년을 살았고 나는 내 방식대로 살아왔죠. 그럼 그 사람의 습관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자연스러운 삶인 거예요. 나랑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이라고 느끼지 않는 순간 대화가 가능해지더라고요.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. 이 한마디로 시작하면 마음이 열려요. 4. 대화는 고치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것. 우리가 부부 사이에서 종종 실수하는 게 있어요. 바로 상대를 고치려고 하는 것. 그건 그만해. 왜 그렇게밖에 못해? 이런 말들은 마음을 닫게 하죠. 하지만 이렇게 바꿔보면 어때요? 나는 그럴 때 조금 힘들어. 너는 왜 그렇게 하는지 궁금해. 이렇게 말하면 상대도 방어적이지 않게 돼요. 대화의 목적은 수정이 아니라 이해예요. 함께 살아가기 위한 작은 연습들. 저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한 적 있어요. 나는 아침에 조용한 시간이 필요해. TV 소리가 너무 크면 하루 시작이 힘들어. 그랬더니 그날부터 이어폰을 끼더라고요. 반면 저도 남편의 습관을 인정해 주려 노력해요. 냉장고 반찬 꺼내 먹는 걸 잔소리하지 않고 대신 주말엔 같이 식탁을 차리자고 제안해요. 우린 서로 다르지만 조금씩 맞춰갈 수 있어요. 그게 바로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연습 아닐까요? 6. 그럴 수 있지라는 말의 힘. 사실 예전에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왜 나는 이렇게 참아야 하지? 왜 항상 내가 먼저 말해야 하지? 억울한 마음도 들고 지치기도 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친구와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친구가 조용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냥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해보면 마음이 좀 편해지더라. 그 말을 듣고 그날부터 저도 작은 일에도 그렇게 중얼거려 봤어요. 그럴 수도 있지. 오늘 피곤해서 씻기 싫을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지. 밥보다는 누워 쉬고 싶은 날도 있지. 이 말을 나 자신에게도 남편에게도 해보니까 신기하게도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지더라고요. 모든 걸 고치려고 하지 않고 조금 내려놓으니까요. 7. 말보다 더 큰 대화는 관심.
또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어요. 부부 사이의 대화는 꼭 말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예전에 남편이 하루 종일 말이 없던 날이 있었어요. 괜히 기분 나쁜가? 내가 뭘 잘못했나? 이런 생각에 괜히 불편했죠. 그런데 저녁이 되어서야 조심스럽게 말하더라고요. 오늘 회사에서 실수했는데 상사가 많이 화냈어. 자존심 상해서 말하고 싶지 않았어. 그 순간 깨달았어요. 말을 안 한다고 해서 무관심한 게 아니라 가끔은 말 못할 만큼 힘들 수 있다는 걸요. 그 후로는 남편이 말이 없을 땐 이렇게 물어봐요. 힘든 하루였어. 그리고 괜히 왜 말 안 해? 라고 다그치지 않아요. 이런 작은 관심이 오히려 큰 대화가 되더라고요. 8. 매일이 연습이고 매일이 성장입니다. 우리는 부부로 살아가면서 계속 연습하는 것 같아요. 싸우지 않는 법을, 이해하는 법을, 그리고 무엇보다 참지 않고 말하는 법을요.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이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걸 깨닫는 데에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. 하지만 늦지 않았어요. 지금도 오늘도 우리는 배우는 중이니까요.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? 혹시 여러분 부부 사이에도 이런 거 나도 겪어봤다 싶은 이야기 있었나요? 부부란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이며 천천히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사이인 것 같아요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이해하려는 마음이에요. 오늘도 관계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우리 함께 연습해 볼까요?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전히 부부 사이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틀려서가 아니라 달라서 그렇다는 걸 한 번만 더 기억해 보세요. 그리고 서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. 나는 네가 궁금해. 내 마음이 어떤지 알고 싶어. 그 말 한마디가 오늘 하루를 다르게 만들어 줄지도 몰라요. 다음 시간에는 중년 부부 사이에서 자주 발생하는 감정 거리를 어떻게 좁혀갈 수 있는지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. 함께 만들어가는 50대 관계의 품격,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